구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교독하겠습니다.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 곧 우리의 구원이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그의 원수들의 머리 곧 죄를 짓고 다니는 자의 정수리는 하나님이 쳐서 깨뜨리시리로다. 네가 그들을 심히 치고 그들의 피에 네 발을 잠그게 하며 네 집의 개의 혀로 네 원수들에게서 제 분깃을 얻게 하리라 하시도다. 소고 치는 처녀들 중에서 노래 부르는 자들은 앞서고 악기를 연주하는 자들은 뒤따르나이다. 거기에는 그들을 주관하는 작은 베냐민과 유다의 고관과 그들의 무리와 스불론의 고관과 납달리의 고관이 있도다. 예루살렘에 있는 주의 전을 위하여 왕들이 주께 예물을 드리리이다. 고관들은 애굽에서 나오고 구스인은 하나님을 향하여 그 손을 신속히 들리로다. 옛적 하늘들의 하늘을 타신 자에게 찬송하라. 주께서 그 소리를 내시니 웅장한 소리로다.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위엄을 성소에서 나타내시나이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그의 백성에게 힘과 능력을 주시나니 하나님을 찬송할지어다. 아멘. 예, 오늘요 말씀에 이제 보시면 십구 절에 하나님을 어, 우리의 구원이신 하나님 그러지요. 어, 그리고 이십 절에 보면 또 어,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의 하나님이시다 그래요. 그러면서 사망에서 벗어나는 게 하나님께로 말미암는다. 그렇죠?
이십사 절에 근데 이제 우리가 이것이 이제 역사적인 사건을 이제 그 시로 표현한 거기도 해요. 그게 뭔가 하면 다윗 왕이 그 하나님의 법궤를 그 성전으로 메어오는 그 장면입니다. 그 앞에서 막 다윗이 힘을 다해서 춤을 추잖아요. 근데 그것이 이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기뻐하는 것인데 하나님이 그의 성소로 행차하신다. 근데 나의 하나님, 나의 왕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지요. 왜 이것을 이렇게 신나하는가? 이십구 절에 보면 이렇게 돼요. 예루살렘에 있는 주의 전을 위하여 왕들이 주께 예물을 드리리이다. 그렇죠? 왕들, 다스리는 자들, 힘 있는 자들이죠. 그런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하나님이 이걸 역사하고 다스리시더라. 그런데 삼십오 절이 중요하죠. 이게 이제 하나님 백성에게 가장 중요한 말씀인 것 같아요. 읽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위엄을 성소에서 나타내시나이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그의 백성에게 힘과 능력을 주시나니 하나님을 찬송할지어다. 힘, 힘이죠. 힘과 능력을 주신다. 어, 우리가 힘이라고 하면 뭐 꼭 근육 있고 막 힘 세고 이것만 아니죠. 공부할 때 우리가 무슨 힘이 있어야 되죠? 집중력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있을 때 그것을 견뎌내는 인내력, 지구력 이런 거 필요하다 그러지요. 그러니까 힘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우리의 삶에 있어서 주어진 모든 것들을 견뎌내고 승리로 이끄는 비밀인 거예요. 근데 그게 어디 있느냐? 하나님이 그의 백성에게 힘과 능력을 주신다 그러죠. 그러니까 이것이 다 하나님께 있는데 그것을 하나님이 어디에서 나타내시느냐? 성소에서 나타내신다 그래요. 성소. 그래서 아까도 이십사 절에서도 하나님이 성소로 행차하신다. <clears throat> 그래서 하나님이 성소, 그러니까 성전이죠. 그러면 야, 우리가 성전에 가서 하나님을 만나야 우리가 힘과 능력을 얻는구나. 성전이 어딘가. 근데 마태복음 이십팔 장을 한번 가보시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팔 장에 음, 아, 이십칠 장입니다. 이십칠 장 오십 절 오십일 절 읽겠습니다.
예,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혼이 떠나시니라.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예, 이제 여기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을 때 어디가 찢어지는가 하면 성전에 있는 성소의 휘장이 찢어졌다 그랬는데, 근데 이게 이제 휘장이라 그러니까 아 그냥 얇은 커튼 같은 거구나. 아니에요. 그 성경의 내용 기록된 걸로 해서 이렇게 검증을 해보면 두께가 한 일 미터 정도 되는 천입니다. 어마어마한 천이죠. 그래서 양옆에서 막 장정들이 끈으로 묶어갖고 이렇게 열어야 열릴 정도로 엄청난 천이었어요. 근데 그것이 한 번에 쫙 갈라졌다. 이게 이제 사람이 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 일인데 그 상징이 뭔가, 옛날에는 일 년에 한 번 제사장이 피로, 짐승의 피로 속죄제를 드리고 하나님 앞에 한 번만 나가서 그 할 수 있는 그 날이 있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성소가 어떻게 돼요? 열려졌다. 누구든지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열려졌다라는 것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요걸 그럼 조금 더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신약성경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인데요. 어, 삼백육십사 페이지, 삼 페이지쯤에 있는 것 같아요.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한번 쭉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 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또 하나님의 집 다스리는 큰 제사장이 계심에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그렇죠. 여기에 히브리서 기자가 이제 이걸 풀어주죠. 아, 휘장이 찢어진 게 뭐예요? 휘장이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구나. 그러니까 그 몸으로, 죄 없으신 몸으로 하나님께 자신을 드려서 하나님께 우리가 나아갈 수 있도록 죄 사함을 주셨구나. 요걸 깨달아야 되겠죠. 근데 그 다음에 하나님께로 나아갈 때 그 나아가는 과정이 있죠. 처음에 뭐가 있죠? 마음에 뿌림을 받는다. 그런데 히브리서 이제 한번 오늘 읽어보세요. 구 장 팔 장에 가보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피를 통해서 한 번에 이루신 제사. 그죠? 이게 뭐예요? 우리의 마음이 거룩해지는 제사인데 그게 뭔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뿌렸다 그래요. 피를 뿌렸다. 그런데 창세기 구 장을 한번 가보시면 어 이제 여기 한번 가보겠습니다. 창세기 구 장 일 절부터 한번 쭉 읽어보겠습니다. 이 피가 뭘 상징하느냐. 일 절부터 구 장 일 절부터 화면으로 그냥 읽겠습니다. 시간이 없으니까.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모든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바다의 모든 물고기가 너희를 두려워하며 너희를 무서워하리니 이것들은 너희의 손에 붙였음이니라. 모든 산 동물은 너희의 먹을 것이 될지라. 채소같이 내가 이것을 다 너희에게 주노라. 그러나 고기를 그 생명되는 피째 먹지 말 것이니라. 내가 반드시 너희의 피 곧 너희의 생명의 피를 찾으리니 짐승이면 그 짐승에게서 사람이나 사람의 형제면 그에게서 그의 생명을 찾으리라. 뭐라 그러지요? 피가 생명이라 그러지요. 근데 우리가 예수님을 어린 양이라고 또 그러지요. 그러니까 어린 양의 피, 그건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뭔가 그분의 생명인데, 그런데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신약성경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을 한번 가보시면, 예, 한번 읽겠습니다. 화면이 있습니다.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곧 뭐예요? 피, 생명의 그리스도의 말씀에 있다는 거예요. 말씀. 그래서 주일날 이게 말씀을 나눴지요. 살인하지 말라. 문자로 보면 살리지를 못해요. 왜? 아, 내가 사람 안 죽였는데 뭐 잘못했나? 그렇게 사니까 마음에 사실 죄가 있는데 죄를 깨닫지 못하지요. 그런데 아, 살인하는 게 돌로 쳐서 사람 죽이는 거 아니고 미워하고 있으면 그게 살인하는 거구나. 그러면 어떻게 되지요? 마음에 이 양심, 양심이 깨달아지죠. 아, 그래 사실 내가 내가 살인 안 했다고 법으로는 문제 없다고 하면서 살았지만 실상 사람들 미워하고 있었구나. 살인자네.
그러면 그것이 그 사람의 마음을 어떻게 해요? 새롭게 하더라고요. 새롭게. 그래서 숨은 어, 양심이 아, 정결해지는구나. 그래서 이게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내 마음에 있는 죄를 깨닫는 게 그게 뭐예요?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한 보혈의 은혜가 되는 거예요. 두 번째는 우리가 그럼 죄 깨달으면 어떻게 해야 되죠? 회개해야죠. 회개가 뭔가? 하나님, 내가 상태가 이렇습니다. 그대로 그걸 인정하는 거예요. 내가 살인한 자네요. 내 마음에 미움이 있네요. 해결이 안 되네요. 저를 긍휼히 여겨주세요. 그러면 어떻게 되죠? 마음에 세례를 주신다. 그런데 세례가 뭔가? 베드로전서 삼 장 이십일 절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나중에 또 영상으로 계속 어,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빨리 하는 겁니다. 삼 장 이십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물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너희를 구원하는 편이 곧 세례라. 이는 육체의 더러운 것을 제하여 버림이 아니요 하나님을 향한 선한 양심의 간구니라. 아까 히브리서에서 그랬죠. 맑은 물을 뿌려서 우리의 육체를 깨끗하게 한다. 물이 뭐예요? 세례, 세례. 세례가 뭔가 하나님을 향한 선한 양심의 간구가 나온다. 하나님, 미워하는 마음이 있네요. 이 미워하는 마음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 제 마음에 음욕이 있네요. 이 마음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 제 마음에 시기하는 마음이 있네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렇게 양심의 간구를 해 가다 보면 하나님이 깨닫게 하시는 바가 있다는 거예요. 아, 아 미워하는 마음은 어, 마음의 감정에서부터 풀어야 되겠지. 감정 푸는 것은 숨기면 숨길수록 더 곪아 썩으니까 차라리 표현을 해라. 아니, 그럼 싸울 텐데요. 차라리 싸우는 게 낫지. 그렇게 매일 마음으로 죽이고 또 죽이는 것보단 표현을 해라. 그러면 사람이 감정 표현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요? 용기가 있어야 되겠죠. 그죠? 관계가 어려워질 거, 또 지금까지 숨겨왔던 거, 그래도 순종하는 자리로 나가야 돼요. 그럼 그 다음부터 하나님이 그 안에서 뭘 주시는가? 세례를 받으면, 순종하면 죄사함. 죄사함 받고 나면 뭘 주시죠? 성령 충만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매사 참고 산다고 해결되는 거 아니에요. 뭐 보면 아시잖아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들이 때로는 야, 저렇게 거친 행동을 하나? 그럴 때 또 성령 충만의 역사가 있을 때도 있지요. 모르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이 율법으로 들머 씌우죠. 화내면 무조건 나쁜 거야. 아니, 그러면 화 안 내고 그 사람이 끙끙거리고 앓다가 죽어가는데도 참고 살아야 됩니까? 예수님 그렇게 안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그것이 우리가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것으로 오해하고 우리를 살릴 수 있는 역사를 내버리고 그 율법에 멍에 눌려가지고 흉악의 결박이죠. 죽이는 거잖아요. 관계도 죽고 자기 마음도 죽고 하나님 앞에 자기의 생명이 정말 구원받았는지, 아니, 내 마음에 이렇게 미움이 가득한데, 욕심이 가득한데, 음욕이 가득한데 내가 구원을 받긴 뭘 구원을 받냐? 그러겠지요. 위선으로 나가게 되겠죠. 그러니까 그것을 해결받아서 내 마음에 정말 자유함이 있는 상태. 아, 하나님이 은혜 주시니까 이렇게 되면 죽을 줄 알았는데 내가 나를 위해 죽고자 하느냐? 네가 산다. 그래서 오히려 사는 자리로 나왔구나. 성령 충만을 경험한다는 거죠. 그래서 율법으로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은 자신의 모습, 이미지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씁니다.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 근데 나중에 사람들이 그 자신의 인생의 마지막에 가서 다 그거 후회한다고 그러죠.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할까, 어떻게 생각할까, 그거 생각하다가 자기 인생 허비한 거, 그게 제일 아깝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런데 성령을 받으면 자유로워지기 시작해요. 왜냐하면 내가 사랑받는다라고 하는 것이 사람들에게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그러면 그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알고 내 마음의 성전됨을 알고 내게 성령 주시는 걸 알고 나면요, 자유함이 있는. 그러면 사람은요, 자유롭고 가장 자기의 모습 본연에 다가섰을 때 가장 매력이 있고 아름다운 거거든요. 하나님 그렇게 역사하신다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말씀에서 위험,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가장 강할 때가 언제였죠? 눈은 칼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내게 나간다. 그리고 자기가 쓰던 조약돌, 왕의 칼과 갑옷을 줬는데 이거는 불편해서 못 입겠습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가장 좋은 거, 가장 귀한 거, 가장 비싼 거 주면서 이걸로 싸워라. 아니요. 저는 이거 불편해서 못 입고요. 이거 없어도 하나님 내게 주신 거 갖고 나가서 싸우면 이깁니다. 그게 우리 자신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런데 사람들이 뭔가 <laughs> 귀한 거, 비싼 거, 좋은 거 이렇게 돼야지 더 승리하는 거야. 매여갖고 못하죠. 그러니까 그걸 감추기 위해서 막 <laughs> 잔꾀를 부리지 않습니까? 우리가 있는 척, 강한 척, 괜찮은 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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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척 이러고 살죠. 아니죠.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내가 상처가 있고 부족하고 모자른 게 있어도 내가 이길 수 있어. 담대하게 나가야죠.
그러면 맨날 척척척척 하면서 두려워하면서 사람들이 어떻게 할까 신경 쓰고 쓰는 사람과 담대하게 나가는 사람과 누가 이기겠습니까? 분명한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 이제 이것을 위엄, 능력, 또 힘이라고 하는 것 뭘까? 우리 마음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성령을 받아서 담대하고 자유롭게 나갈 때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하나님이 주님을 통해 우리에게 이런 약속을 주시죠. 마지막으로 읽겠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예, 권능, 여기 헬라어로 보면 디나미스라고 하는데 이 말이 다이너마이트라고 하는 말의 어원이 된 거예요. 폭발시켜버리는 엄청난 힘의 능력. 그래서 예루살렘, 온 유대, 사마리아, 땅끝. 야, 하나님 믿고 사니까 저렇게 되는구나. 저게 정말 예수 믿는 삶이구나. 사람들이 증인으로, 설명하는 사람이 아니고요, 증인이에요. 하나님이 내 삶에 역사하시는 것을 보는 증인. 어, 어제 제가 친구가 또 만나자고 그래갖고 갔는데 한화에서 일하는 친구예요. 이 친구가 돈을 엄청 잘 벌거든요. 그래서 왜 그 친구가 저를 왜 보고 싶어 할까? 헤아려 봤더니 그 친구가 그러더라고요. 야, 우리가 한 달 삼 주 만에 다시 보는 거야. 그래서 제가 어, 그 지난번에 연락했을 때도 내가 몇 년 만에 네가 연락해서 참 이상하게 생각하고 나왔는데 뭔 일 있냐? 그러니까 아니 그냥 너랑 있으면 편하고 좋아서 불렀다 그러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제가 미안하다. 야, 난 누가 전화하면 무슨 일부터 생긴 줄 알고 그 생각하는 게 직업병이어서 그런데 그냥 좋아서 네가 부를 거라고 나는 생각을 못했다. 근데 내가 뭐 그래 편한 게 뭐가 있겠냐 뭐 이렇게. 근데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그 친구 앞에서 내가 있는 척, 괜찮은 척, 센 척 하려고 그러면은 그 편안하게 느꼈을까 하는 거죠. 근데 저는 그냥 다 드러내고 그냥 가거든요. 근데 그러더라고요. 자기가 사회생활 해보니까 사람들 만나보니까 마음 편안하게 그냥 친구처럼 정말 만날 수 있는 사람이 없더래요. 근데 너랑 있으니까 이거저거 꾸미지 않아도 되니까 참 편하고 좋더라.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야, 뭐 초등학교 때부터 지금 뭐 지금 삼십 년째 보는데 뭐 꾸미고 하고 할 게 뭐가 있냐.
아니래요. 초등학교 때 친구들이 많이 있었는데 주변에 알고 있는 친구들이 만나보니까 다 척척척척 이러면서 나오더래요. 그래서 아, 그렇구나. 그 저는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근데 저는 어제는 이제 나가면서 제 마음이 어땠느냐. 아, 야, 이 친구가 두 번째 부르니까 이제 좀 목사처럼 어? 이렇게 저기처럼 좀 척을 해야 되나, 그런 부담이 있어서 나갔거든요. 근데 깨닫게 됐어요. 아, 하나님 주시는 은혜로 가장 나다운 모습으로 자유롭게 설 때 가장 강한 거구나. 남들이 뭐라 그러면 무슨 상관이 있어요. 내가 하나님 주신 은혜 가운데 자유함이 있고 담대함이 있고, 그리고 그럴 때 정말 그 사람들에게 우리가 세상과 다른 무언가 보여줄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돈을 아무리 많이 벌면 뭐합니까? 옆에 마음대로 정말 나 그냥 어? 흉함을 없이 다 얘기할 수 있는 마음 터널 사람 한 사람도 없이 어떻게 이 힘든 세상을 살겠어요? 그래서 제가 하나님께 참 감사하더라고요. 하나님 참 별로 잘난 것도 없는데 이렇게 좋은 친구가 불러주고 어, 이런 좋은 관계 맺을 수 있도록 은혜 주신 거 감사합니다. 그냥 두셨더라면은 있는 척 하느냐고 있을 친구도 다 잃어버릴 사람인데 참 오랜 세월 잊고 살았는데도 다 오게 해주시니까 참 감사합니다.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 말씀이 거칠죠. 미워하지 않고 살 수 있는 사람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 말씀 이면에서 우리의 성소를 정결하게 하시고 마음의 성소가 자유로워지면 우리 안에서 힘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게 정말 중요한 게 뭔가, 다윗이 골리앗을 향해 싸워서 이겼을 때 누굴 살렸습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살았어요. 사울 왕이 살았어요. 나를 통해 하나님이 살릴 사람이다. 나의 가족, 나의 친구, 우리 교회, 우리 주변에 있는 이웃들, 나를 통해 하나님이 역사하기를 원하시는. 그래서 오늘 우리가 꼭 기도할 때 하나님 척하지 말게 해주시고 다 내려놓고 말씀 앞에 자유롭게 기도하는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를 믿어서 우리를 정결케 하시고 부르시는 자리에 순종해서 맑은 물로 우리의 마음이 정결하고 우리의 행실이 온전하여질 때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셔서 죽어가는 사람들 살릴 수 있는 예수 증인 되게 해주옵소서. 기도함을 통해 승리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사랑하는 자녀들을 통해서 믿음의 기도 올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남들이 가지 않는 좁고 험한 길이지만 우리의 마음의 성소를 주님의 말씀에 비추어 늘 정결케 함으로 또 우리의 행실을 맑은 물 가운데 씻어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부족함 없이 만들어져 감으로 아버지 성령 충만을 받아 증인된 삶을 살 수 있는 자리로 인도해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주님 거칠고 아픈 말씀이지만 우리의 심령을 들여 온전히 깨닫고 깨달아진 말씀을 붙잡고 회개하고 세례받아 죄사함과 성령 충만을 받아 오늘 하나님께서 역사하고자 하시는 곳에서 하나님의 힘과 능력, 아버지의 위엄을 나타내는 증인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저희의 어찌할 수 없는 모습은 주님의 십자가 뒤로 다 가리워 주시고 오늘 주님을 향하여 진실한 마음으로 다가서는 이들에게 아버지 놀라운 은혜로 함께하여 주셔서 서 있는 그곳에서부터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아가 승리하며 함께하는 이들에게 기쁨과 자유와 감사와 찬양을 나눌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